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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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재밌는 걸. 어, 예.
영희야, 엄마 좀 도와줘.
엄마, 나 바빠요. 동생 불러. 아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아싸. 아싸, 어, 예. 아, 드래프트, 드래프트. 게임 너무 재밌는데? 야, 넌 맨날 게임만 하냐? 너는 너한테 주어진 시간 너무 낭비하는 거 아니야? 누나도 아까 게임했잖아. 그건 내일을 위한 충전이고 너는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니야. 그게 말이 돼? 시간!
세상에나, 영희가 어쩜 너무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거 아니야?
그러게, 자기가 게임하는 것은 내일을 위한 충전이고 동생이 하는 것은 시간 낭비래.
이건 진짜 내로남불 아니야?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에휴, 우리 영희가 성령 충만해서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다.
맞아. 성령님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잖아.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음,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나? 나도 게임하면서 동생한테만 비난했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나도 똑같은 행동을 해놓고 동생만 비난했어요. 제가 먼저 많은 시간을 낭비하며 게임했는데 모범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한 거 용서해주세요.
우와, 영희가 내 탓이야 에서 내 탓이야 로 바뀌었어.
하나님 말씀 읊조리더니 성령 충만해져서 진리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회개의 자리로 세우시는 것 같아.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는 자기 중심이어서 자신의 잘못은 작게 보고 남의 잘못은 크게 보더니 성령 충만해지니까 하나님 중심이어서 남의 잘못보다 자신의 잘못을 먼저 보고 크게 보는구나.
맞아. 우리는 연약하고 죄인이라 성령님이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것 같아.
회개의 자리가 곧 깨끗함의 시작이요, 거듭남의 시작이요, 부흥의 시작 아닐까?
그럼.
회개 없이 어떻게 변화되어질 수 있겠어?
그런데 하소야, 나는 회개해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자꾸 똑같은 죄를 짓고 있더라고. 너무 괴로워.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래도 그게 죄인 줄 알고 마음의 찔림이 더욱 강해지잖아. 성령 충만해질수록 그 찔림은 더욱더 강해질 거야.
아, 그러면 회개 자리에 있는 것이 진리구나. 회개로 이끄시는 성령님을 우리 하가다 하면서 만나요. 하가다 다섯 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행위 삼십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행위 삼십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행위 삼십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행위 삼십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행위 삼십칠. 내 탓이야 가 아닌 내 탓이야 로 이끄시는 성령님.
진리로 이끄시는 성령님이 성령 충만하면 회개로 이끄십니다.
그 회개가 거듭남의 시작, 회복의 시작, 깨끗함의 시작, 부흥의 시작입니다.
우리 모두 하가다 하면서 회개로 이끄시는 성령님을 만나는 한 주간이 되어요.
우리는 토요일 네 시 하가다 게임 영상으로 돌아올게. 구독과 알람 눌러서 꼭 만나기로 해요. 오늘도 하가다!